여기로 결국 골인한단 말이죠. 누구는 이 강줄기가 하나밖에 없고 누구는 열 개가 있어. 확률적으로 그럼 열 개 있는 사람은 이 다스로 끌어당기기가 쉽겠죠. 그래서 여기로 모아야 되는데 이 상황을 일단 먼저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초보자분들을 위한 다스초크 이 상황입니다. 사이드를 우리가 잡게 되면, 상대방의 옆구리를 잡게 되면 얘가 가만히 있지 않죠. 어떻게든 저를 밀어내서 도망가려고 하겠죠. 그래서 지난번에도 배웠는데 목을 미는 경우가 제일 많아요. 이렇게 목을 밀게 되면, 오케이, 자, 상대가 지금 저, 제 목을 밀고 있는 거죠. 이 프레임 자체를 내가 힘으로 깨는 게 아니라 했어요. 비껴쳐서 흘려야 되는 거죠. 얘가 나를 미는데 힘으로 아무리 찍어봤자 이게 변함이 없습니다. 밀어볼까요? 밀면 옆으로 쳐서 비껴쳐야 됩니다. 그게 똑같죠. 여기서도 밀면 힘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비껴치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있는 팔을 겨드랑이 밑으로 끼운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본인의 손가락끼리 잡아주게 되면 상대방의 팔이 겨드랑이 안에 이렇게 고립이 되는 거죠. 팔 빼볼까요? 팔 빼볼까요? 이렇게. 중력이 있기 때문에 팔이 빠져나갈 수 없겠죠. 빼볼까요? 여기까지. 그래서 한 번만 더 초보자분들을 위한 거 한번 하고 중급자분들 이제 하프 가드에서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밀어볼까요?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옆으로 쭉. 그리고 겨드랑이 밑에 팔을 주시고 손가락끼리 잡아주는 거예요. 움직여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그리고 이제 다스 그립을 만들기 위해 얘를 뒤로 일으켜 세워야 되는데 그 용도가 이제 상대방의 라펠을 이용하는 겁니다. 이렇게 라펠을 이용해서 라펠을 잡게 되는 거죠. 여기까지 움직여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그리고 이제 제가 여기 있는 손이 아까 전처럼 들어가는데 팔이 들어가면 당연히 어깨가 상대방의 몸에 붙을 수밖에 없어요. 팔이 들어가는 순간 어깨가 붙어요. 제 몸이 사십오 도로 돌아가기 때문에 이 타이밍에 얘가 던져버리면 중심을 제가 이렇게 쉽게 잃어버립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 있는 팔을 집어넣기 전에 중심을 위쪽으로 분산시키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팔을 집어넣게 되면 얘가 굴리려고 해도 저는 이미 체중을 여기로 많이 빼놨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그립을 잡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여기를, 이 친구를 이렇게 세워줘야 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밑에 쪽에 있는 경동맥은 손목으로 압박할 수 있지만 위쪽에 있는 경동맥은 오로지 상대방의 어깨로 상대방의 목을 누르는 방법밖에 없어요. 이렇게 트라이앵글 초크에서 팔을 보내는 거랑 똑같은 원리이죠. 여기가 얘가 누워있으면 한쪽 경동맥이 결국엔 살기 때문에 숨을 쉽니다. 아, 숨을 쉰다는 느낌보다는 산소가 뇌로 간다는 거죠. 얘가 이렇게 제 쪽으로 끌어와야 여기를 눌러주기 때문에 양쪽 경동맥을 다 차단해서 산소가 뇌로 가지 않겠죠. 그래서 이제 기절을 하게 되는 건데 얘를 결국 이렇게 세워야 됩니다. 그리고 똑같이 도르래처럼 끌어올리면 초크가 걸리는 거죠. 초보자분들은 오늘 이거 하나만 합니다. 이거 하나만. 다시 얘가 밀 때 쭉 제껴서 그립 먼저 잡 움직여볼게요. 그리고 이제 천천히 이때부터 제 타이밍이거든요. 도망가기가 힘들어집니다. 이 친구가 라펠 풀어서 그립 잡아주고 체중을 위쪽으로 분산시켜주고, 이 모든 과정에서 팔이 빠져나가면 게임이 어려워집니다. 팔이 나가면 안 됩니다. 그리고 팔 집어넣고 쭉 이 친구 끌어올리고 당겨주고. 자, 초보자분들은 여기까지만 해볼게요. 시작!